안녕하세요. 저는 환경부 탄소중립 서포터즈 GreenPiece 4기 서연입니다. 저는 오늘 도보로만 하루 살기 프로젝트를 진행할 건데요. 저의 일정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동성로에 가서 일단 밥을 먹을 거고요. 렌즈를 살 거고, 나시가 괜찮은 게 있다면 살 거고요. 그리고 교보문고에 들러서 사고 싶은 책이 있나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보기 하고 5시에 알바까지 가면 오늘 하루 일정이 끝나는데요. 이 모든 일정을 도보로만 한번 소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맨날 버스 타고 가던 길을 걸어가려니 조금 두렵긴 하네요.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은 제가 진짜로 걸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런데이 앱을 사용해서 자유달리기를 지금 켜놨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루 동안 제가 걸은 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동성로까지 여기서 20분? 저 한 번도 걸어가 볼 생각을 안 했는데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동성로에 도착을 했고 점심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계단 내려가실 때 조심하세요.
저는 동성로에서의 일정을 모두 마치고 집으로 갑니다. 열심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시내에 가서 일정들을 다 소화하고 집에 왔습니다. 이제 좀 쉬다가 알바를 가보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알바를 가기 위해서 옷을 환복하고 집에서 나왔습니다. 알바하는 데까지 걸어가 볼게요. 알바하는 데까지 걸어오기 성공! 저는 이제 열심히 알바를 하고 오겠습니다. 저는 지금 알바가 끝나고 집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루 동안 도보로만 하루를 한번 살아봤는데요. 생각보다 힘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여기 이 화면에 제가 얼마나 걸었는지 띄워드리겠습니다. 한 10km 정도를 걸은 것 같은데요. 지도를 보시면 제가 정말 여기저기 뿔뿔 돌아다닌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여러분들도 한번 도보로 한번 살아보기 정말 강추드립니다. 생각보다 건강에도 좋고 풍경을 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도보로 하루 살기 꼭 한번 해보세요. 전 이대로 집까지 걸어가겠습니다. 안녕.